네, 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업종 적정주가 소개를 담당한 어윤랑 연구원입니다. 네, 일단 계속 금융과 관련된 업종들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코스피 서비스 업종 적정주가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적정주가 지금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NAVER에서 평택촌놈 검색하셔가지고 사이트 들어오시면 회원가입만 하면 누구나 1800개 가까운 종목 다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허증은 계속 설명을 드렸으니까 따로 언급은 안 하겠고요. 키프리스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가서 한번 보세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적정 주가가 어떻게 나왔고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는지 가감 없이 다 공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시면은 조금 특허라는 것 자체가 말투가 조금 달라요. 일반 문서하고. 그래서 조금 어색하실 수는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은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코스피 서비스업 가장 고평가되어 있는 거 더존비즈온. 네, 더존비즈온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세아. 그러면은 더존비즈온하고 아세아를 포함한 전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존비즈온 검색을 하니까 현재 가격 6만원. 자, 그럼 적정 주가는 얼마가 나올까요? 코스피 서비스업 6,000원. 어우, 10배. 딱 정확히 10배 고평가된 걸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세아. 아세아. 네, 아세아도 그룹이 많죠? 네. 아세아 같은 경우는 지금 적정 주가 75만 7,800원. 와, 엄청 높아요. 근데 가격은 얼마일까요? 12만 5천원. 약 6분의 1 정도 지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업종 같은 경우는 극과 극이에요. 이것도 이제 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이유가 코스피나 코스닥의 업종 구분으로 넣기가 애매한 그런 종목들을 이제 서비스업에다가 갖다가 집어넣습니다. NAVER 포털 사이트인데 코스닥에서는 이제 인터넷에 있었다가 코스피로 오면서 마땅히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업 들어갔고요. 또 이제 또 쭉 볼까요? 강원랜드. 강원랜드 뭐 하는데? 카지노 하잖아요. 카지노 하는 거를 업종 구분을 어디다가 넣겠어요? 네, 애매하죠?
그 다음에 코웨이. 코웨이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정수기 사업뿐만 아니라 공기청정기 등등 여러 대로 하는 업체이니까 이것도 좀 구분이 애매하다. 그 다음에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로 게임 회사인데 코스피는 게임과 모바일 산업과 관련된 그런 업종이 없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특이해요. 왜냐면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건설 쪽이에요. 건설 쪽인데 이제 기계 장비, 건설 다 연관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업종 구분은 이제 서비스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산도 마찬가지고 제일기획 마찬가지고 한전기술 등등등. 자, 이렇고, 자, 그럼 또 에스원, 세콤으로 유명하죠. 에스원. 에스원 같은 경우도 지금 적정 주가는 36,100원 나오고요. 그럼 이제 에스원 오늘 주가 볼까요? 네, 99,100원. 네, 약 3배 정도 지금 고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적정 주가에서 지금은 다 저희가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일이 한번 쳐보세요. 네, 하루에 한 넉넉 잡고 한 50개 정도씩만, 이 시간 오래 안 걸립니다. 하루에 50개만 검색을 하면 한 달이면은 전체 종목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7월 16일 날짜로 다시 또 갱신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크게 바뀐 건 없고, 그러니까 한번 그냥 시험 삼아서 쭉 검색을 해서, 아, 현재 지금 이 적정 주가 대비 어떠한 종목들이 저평가되어 있구나, 그리고 어떠한 업종이 전반적으로 저평가가 많고 고평가가 많구나, 그리고 이제 그런 업종들의 종목들은 어떠한 특징이 있구나, 네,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코스피 서비스업까지 알아봤습니다.